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사쿠라는 아이즈원 활동 종료 이후 일본으로 가 일본에서의 에이케이비 졸업을 발표했으며 관련한 졸업 콘서트까지 끝마쳤습니다. 졸업 콘서트는 성공적으로 개최되고 끝났는데요. 사쿠라는 K돌의 짬인지 콘서트 좌석 중 아예 사진을 대놓고 찍을 수 있는 좌석을 마련해 여러 예쁜 사진을 많이 남겨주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녹화한 사쿠노키를 통해 비하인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사쿠라의 졸업 콘서트에는 사쿠라가 나코와 함께 아이즈원의 곡인 꿈꾸는 동안을 부르기도 했는데요. 사쿠라의 말에 따르면 에이케이비 졸업 콘서트에서 아이즈원의 노래를 부르는 것에 대한 고민도 있었고 여러 제약들도 있었기 때문에 콘서트 직전까지 확정은 아니었는데 다행히도 여러가지 노력해서 부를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 아이즈원 마이크를 들었다고 하는데요. 사쿠라는 이 마이크는 아이즈원 곡을 할 때밖에 들을 수 없으니까 무대에서 바로 마이크를 교환했다고 합니다. 또한 졸업 드레스 선정에 있어 사쿠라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스태프의 말을 듣게 되었다는데요. 스태프는 에이케이비 졸업 콘서트이지만 에이케이비 사쿠라만 사쿠라가 아니라 아이즈원 사쿠라도 사쿠라이기 때문에 두 개를 모두 표현할 수 있는 드레스를 선택해 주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쿠라의 에이케이비 졸업 콘서트는 에이케이비에 치중하는 것보다는 사쿠라를 존중하여 진행이 된 듯한데요. 이런 콘서트를 아이즈원 멤버들도 보았나 봅니다. 예나는 직접 인스타로 이렇게 답해주긴 했는데요. 사쿠라는 인스타 스토리 무무를 통해 아이즈원 멤버들과 연락하냐는 질문에 어제 아이즈원 단톡방에 오백 건 정도의 메시지가 와 있었다 라고 답했습니다. 이후 무물에서 또 한 팬은 채원과의 최근 에피소드를 말해달라고 요청했는데요. 사쿠라는 채원이 졸업 콘서트를 봐주었다며 예뻤어요 라는 말과 함께 긴 소감을 보내었다고 합니다. 또한 민주 역시 소감을 보내었다고 말했습니다. 참고로 사쿠라의 캐치프레이즈가 모두의 마음에 벚꽃이 피어나길 인데요. 민주는 십 년 동안 정말 수고했어요. 사쿠라는 제 마음속에 일 년 내내 피어있는 벚꽃입니다. 라는 말을 일본어로 작성하여 보내왔다고 합니다. 예쁜 애들이 예쁜 말도 잘합니다. 전 예쁘다는 말밖에 못하는데. 아무튼 열두 명의 개인 에스엔에스가 모두 개설되었고 재미있게 보고 있는 요즘인데요. 지금까지 하고 싶은 거 다 해 응원하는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